분폭. 총명을 승리로 변경. 애들 배고프다 해서 뭐 해줬어요? 핫도그? 누룽지? 누룽지 좋아하나 보네 애들은. 흰분 지어주세요. 쫄라서요. 현미 누룽지? 누룽지 맛있죠. 분폭. 집밥을 할까? 저는 배달시킬 것 같아요. 아니다. 어제 집밥을 먹었다면 배달. 어제 배달을 먹었다면 집밥. 흰분 지워주세요. 분폭. 아, 고치 거리 멀어서 안 들어갔다. 들어갔나? 네, 말씀하세요. 연구 끝나고 신소. 연구 치우님 어디 있어? 신소. 치킨. 그냥 집밥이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분폭 지워주세요. 결계 빠지고 지워주세요.
야, 이거 쫄 아프네. 제가 공성인데 장군 신석 써도 될까요? K 완료해서. 저는 그 뭐지? 10% 신석을 요새 전용에 쓸 것 같아요. 장군 신석. 따라가기. 그쵸? 아, 근데 냉동치킨도 맛있긴 한데 요즘에 모르겠어요. 육감. 아, 다른 분이지? 왜냐면은 이게 데미지 신석 같은 경우는 마증 영향을 받아서 데미지가 더 터지는데 1% 해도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데미지 10%로 해서 요새 전용. 애들이 3명이잖아. 가족이 다 합치면은 몇 명이야? 5명인데. 재물로는 아, 거진가 보네. 비수랑 로브상이. 어허. 아, 채연님이 129회차 말고 130회차 맞춘 거였지?
호떡 울표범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서 오세요. 그렇잖아. 이거 말고 그 다음 거 맞춘 거 아니에요? 채연님?